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다니엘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지혜자와 술객과 내 앞에 불러, 술객을 내 앞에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푼다, 푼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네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면 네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네 목에 걸어주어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리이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쫓겨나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아멘. 바벨론의 마지막 왕 나보니두스 왕은 바벨론 통치를 그의 아들 벨사살에게 위임을 하고 본인은 정작 본국을 떠나서 현재 아라비아에서 해상무역로를 놓기 위해 긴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자, 젊은 왕 벨사살은 이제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유지 보존하기 위해서 약 천 명 정도의 귀족들을 따로 불러서 전쟁 중에 무리한 잔치상을 차리도록 명하게 되죠. 거기서 신적 능력의 증거인 손글씨가 나오게 되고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계시가 쓰여지게 됩니다. 그 과정을 지켜본 왕은 말할 수 없는 공포와 불안에 휩싸이게 되고 마지막 남은 기회를 어쨌든 붙잡아 보려고 어머니 태후의 권면을 따라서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을 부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왕과 다니엘이 만나는 그 지점에서 시작이 됩니다. 다니엘이 부름을 받고 벨사살 앞에 나오게 됩니다. 왕은 마치 조롱하는 듯한 어투로 다니엘에게 말합니다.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그 다니엘. 바벨론에 대한 다니엘의 공이 컸지만 포로로 잡혀온 자라는 그 인식과 기억은 참 오래가는 것 같습니다. 이 젊은 왕이 지금 자신의 무능함을 철저하게 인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자신을 도울 자를 이렇게 모욕합니다. 마치 애굽을 위해 공헌했던 그 요셉이 시간이 지나서 새로운 바로 왕에게 잊혀졌던 것처럼 이 다니엘은 벨사살 왕 시대에는 잊혀진 그런 존재였습니다. 자, 이제 왕이 벽에 쓰인 말의 해석을 다니엘에게 요구하게 되죠. 그러면서 다니엘에게 충분한 조건이 될, 될 만한 이 나라의 셋째 치리자로 당신을 삼을 것을 약속합니다. 왕의 입장에서는 이 정도 제안이면 다니엘도 흔쾌히 어, 받아들일 것으로 예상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다니엘이 어떻게 합니까? 공손히 왕의 선물을 거절합니다. 십칠 절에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리이다. 어, 다니엘 입장에서 왕은 하나님께 들어야 할 말이 있는 것이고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왕에게 전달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벽에 쓴 글을 단순히 해석하지 않고 마치 본인이 선지자가 된 것처럼 예언자처럼 호통치면서 왕을 책망하죠. 다니엘은 벨사살이 보아왔던 아버지 느부갓네살의 역사를 거론하면서 왕을 책망합니다. 선왕 느부갓네살의 역사가 오늘 벨사살에게 이제 곧 일어날 그 계시의 역할을 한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아집니다. 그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느부갓네살을 높이셨습니다. 그 높임받은 왕이 그 권세로 마음대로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낮추게도 하고 높이게도 하는 그런 권위자였습니다. 그런데 왕의 마음이 어떻게 해요? 하늘까지 높아져서 교만하고 완악하게 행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왕좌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들짐승의 마음으로 들나귀와 함께 지내면서 소처럼 풀을 뜯는 비참한 칠 년간의 과정을 보내게 됩니다. 결국 왕은 하나님의 주권을 그 과정 속에서 깨닫게 되죠. 느부갓네살이 깨닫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이런 느부갓네살 역사를 통해서 지금 벨사살의 죄악됨을 들추어내고 그 죄악됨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벨사살의 죄를 압축하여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스스로 높여 하늘의 주재를 거역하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벨사살은 진리를 몰라서 교만하며 행했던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을 잘 알았습니다. 다만 그가 마땅히 행해야 될 바를 행하지 않은 것뿐입니다. 벨사살은 선왕 느부갓네살이 교만해서 짐승 같은 칠 년의 여정을 눈으로 지켜보면서 그것을 반면교사로 삼는 일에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죄는 드디더라도 반드시 드러납니다. 빛이 오면 어둠이 물러가고 어둠이 물러가면 그 가운데 어둠 때문에 감추어 주었던 죄가 밝히 드러나는 것이죠. 예, 낱낱이 드러납니다. 오늘 이십삼 절 말씀에 마치 선지자처럼 이 다니엘이 벨사살의 죄를 조목조목 들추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십삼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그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왕은 하늘의 주인을 거역하고 자신을 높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그릇들을 왕 앞에 가져오게 해 왕과 귀족들과 왕비들과 후궁들이 다 그곳으로 술을 마셨습니다. 왕은 또한 은, 금, 청동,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 곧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것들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정말 왕의 생명을 손에 쥐고 왕의 모든 갈 길을 이끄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우리의 삶은 언젠가 하나님의 저울의 무게에 달릴 그 오늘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의 무게라는 것이 단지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합시다. 은근히 은근히 타협하면서 자기 자신을 속이는 삶 가운데 불안과 공포가 점점 더 커지는 삶을 청산합시다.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는 삶을 살아가실 것을 응원하겠습니다.